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저는 지금 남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쯤 되면 눈치채셨겠지만 썸네일 어그로에 들어오신 분들 죄송합니다. 왔니?
없어 여기에.
아니 스프가 좋아 이게.
그 대구에서 모인다는 거는 언제 됐어?
일로 일로 일로
언니야. 일로 가자.
일로일 것 같지 않니 왠지? <laughs>
약간 친구가 빨간 그때 이제 등산 한창 유행할 때 사람들 엄청 등산복 엄청 많이 입었잖아. 이게 그 유명한 돌계단인가?
아 이거 유명해 이게?
아닌가?
백팔 계단 뭐 그런 건가 이거?
가위바위보 하면서 올라가야 한다던 그 계단 아니야?
가위바위보 하면 하루 종일 올라가야 돼. <laughs> 내일 도착할 거야. 아, 더워. 야, 풍경 미쳤다. 어이구. 아우, 저 현명한 사람들.
아, 이거 진짜 저 타고 내려가겠다. 재밌겠다.
와, 떴다.
와우.
와우.
내 카드만.
이거 밤에 봐야 미치는데 진짜로. 이 수많은 커플들의 흔적들.
이거, 이거, 이거 중에 한 절반 다 헤어져. 꼭 이딴 짓 하는 애들이 금방 헤어진다니까?
아니 남산에 이런 약속하는 거 너무 얕은 거 아니야? 사- 사랑이.
그니까. 어, 뭐야, 이거?
지하철 타고 내려갈래?
아, 지하철이야?
어?
어.
아, 대박.
지하철 타고 가자 그냥.
전망대 입구인데?
전망대 입구라는데.
당연히 지하철이 어떻게, 야, 산 위에 지하철 어떻게 있냐. <laughs> 대박은 무슨.
둘 다 속았어.
난 진짜 지하철인데.
아 진짜. <laughs> 아,
여기가 케이블카 타러 가는 거야?
아 누가 호박인지 모르겠다.
하나, 둘, 셋. 잠깐만. 언니, 언니 폰 이거 멈춘 거 아니야?
어, 잠시만.
Thank you.
나만 먹어, 그러면? 산 거야?
<laughs> 네 아는, 네 아는 조카들이야 여기.
아는 애, 아는 애. 자, 자, 저쪽에. 아, 맛있겠다.
우와, 이렇게 생겼어.
어, 야, 자판기가 있네 아이스크림.
우와, 너무 신기하다. 목소리, 이 영상용 목소리가 달라.
아 진짜 <laughs> 티가 나네 그게? <laughs> 들켰다 씨.
너무 리액션이 인위적이야.
<laughs> 들켰다.
아, 출근하기 싫어.
네가 말해서 생각났잖아 또.
어, 얘 왔다. 조심히 가고. 얘들아 안녕 한번 해줘. 카메라 들고. 안녕. 잘 가.